이천이십오 년도 송년 인사드립니다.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이천이십오 년을 마무리하는 귀한 시간입니다. 지난 한 해 우리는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함께 걸어왔습니다. 작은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약한 믿음도 붙들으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위대하심과 사랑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좋으신 은혜를 경험하며 살았습니다. 특별히 하나님의 가족인 성도들이 베풀어 주신 사랑의 매듭이 한 올 한 올 짜져서 아름다운 옷을 만들어 입을 수 있었던 것이 추억이요 감사의 조건이었습니다. 따뜻한 관심과 실천적인 사랑이 어려울 때마다 마음이 아프고 건조할 때마다 큰 힘이 되었습니다. 함께 식사, 한마디 격려, 함께했던 기도, 귀한 선물들, 종이에 보내주신 응원의 눈빛까지 모두 주님께서 주신 귀한 선물이었습니다. 항상 기뻐하라, 쉬지 말고 기도하라, 범사에 감사하라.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. 이 말씀을 새기고 믿음과 소망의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니라. 우리가 누린 모든 평안과 성장, 심지어 시련과 기다림의 아픔 시간까지도 하나님의 더 좋은 계획을 위한 과정임을 믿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함께했던 모든 순간이 감사했고 서로의 부족을 덮어주는 사랑이 더욱 돋보였습니다. 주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한 걸음도 내딜 수 없었던 것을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고백하고 여러분들의 헌신적인 수고와 헌신이 없이는 오늘의 존재가 불가하다는 사실을 깊이 인식하고 감동으로 받아들입니다. 새해에는 더 깊은 은혜 안에서 서로 세워주며 함께 성장하는 복된 가정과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한 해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변함없는 하나님의 평강과 인도하심이 우리의 심령과 가정과 교회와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.
감사와 축복을 담아 대은교회 백종인 목사 드립니다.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 할렐루야.